예, 포프입니다. 음, 예전에 한번 Git, 아니야, Git이 아니구나. 그 Helix, Perforce에서 나오는 Helix Cloud에 대해서 얘기를 한 적 있죠. 제가 여기를 뭐 좋아했던 이유는 그 예전 에스비엔처럼 central하게 모든 거를 한 repo에 쳐박고 훨씬 편하죠. 하지만 이거를 Git으로 가져올 수 있다. 그리고 이거 Helix Cloud는 클라우드이기 때문에 현재 공짜고, 제가 기대했던 거는 그게 이렇게 central repo에 들어가 있을 때 Git으로 해서 부분 부분 따오는 거. 그러니까 폴더가 천 개면 요 천 개 중에 한 폴더만 갖고 와서 요거를 Git repo로 만드는 거. 그런 걸 이제 얘기했잖아요. 아무래도 Git은 아직 enterprise용은 아니에요. 그런 게 안 되기 때문에. 그래서 그런 거를 원했는데 클라우드, Helix Cloud에서 안 된다고 얘기를 하면서 제가 좀 실망을 했었거든요. 제가 비디오를 두 개를 만들었던 걸로 기억해요. 하나는 이걸 할 수 있다. 하나는 지금 아직 안 된다. 그래서 제가 최근에 Perforce 사람들하고 좀 트위터로 얘기를 했어요. 얘기를 해보니까 어, GitSwarm이라는 걸 만들었어요. 그 GitSwarm이라는 게 뭐, 뭐 제가 말했던 거랑 똑같아요. 솔직히 그냥 모든 것 몇천 개 갖고 있고 거기서 narrow cloning이라고 하거든요. 뭐 좁게 cloning한다. 그래서 뭐 원하는 폴더만 갖다가 Git으로 clone할 수 있고 그 체크인 하면은 되게. 그래서 그거를 했더라고요. 근데 그거 이제 클라우드에는 아직 안 들어가 있고 그걸 다운받아갖고 설치하는 사람들, 물론 이게 유료니까 Perforce 쓰는 사람들은 그냥 다운받아 쓰면 되는 것 같고, 안 쓰는 사람도 뭐 이십 명까지 아니면 workspace 이십 개까지는 공짜니까 다운받아갖고 자기 서버 돌리면 가능한 것 같아요. 근데 요즘 점점 큰 기업 아닌 이상은 자기 서버 안 돌리는 추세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 개발자 말로는 언제 Helix Cloud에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들어가는 거는 뭐 언젠가는 언젠간 들어갈 거라 그러고, 그래서 그때 뭐 이건 중요한 건 아니에요, 사실은. 그래서 이제 그게 들어오면은 정말 Helix Cloud 쓸만할 거고, 왜냐면은 Perforce 자체로 이제 싱크해 갖고 쓰기에는 그 포트 열고 막 이게 좀 귀찮아서. 그래서 저는 그거는 기대하고 있고요. 음, 그리고 Helix Cloud가 공짜라고 하는데 뭐 정확히 조건이 어떤지는 아직 안 나와 있어요. 저도 베타로 들어가서 정확히 나중에 pricing model이 어떻게 될지 아직은 모르겠고, 그게 Helix Cloud 얘기고, 그 이 사람들하고 얘기한 김에 몇 가지를 더 물어봤어요, 사실은. 그, 그게 뭐냐면 첫 번째가 음, 뭐라 그럴까, 그 large 파일 있잖아요. Git에서 보면은 binary 파일 들어갈 때 binary 파일 집어넣지 마라 막 이러면서 제가 이거 왜 못 넣냐, 말이 안 되지 않냐, 왜 binary 파일은 version control 하면 안 되냐, 아 그럼 원래 그런 거다 막 이런, 이런 얘기 많이 했잖아요. 근데 enterprise 쪽, 특히 이제 게임 쪽에서는 binary를 version control 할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그게 당연히 여러 군데 들어가는 것보다는 한 서비스에 들어가는 게 훨씬 나은 거고, 그래서 Perforce가 굉장히 좋았던 거고, 그래서 그 얘기를 하면서 니네 이거 하는 김에 그 Mercurial에 있는 large file extension처럼 large file 그 extension Git용으로 니네가 만들어서 Perforce가 만들어서 하나 하면 더 좋을 것 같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. 전에도 몇 번 말했지만 large file extension이라는 거는 어, 파일이 binary 파일이고 큰 경우에는 history를 전부 다 다운받는 게 아니라 최신 것만 다운받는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. 그래서 local에서 인터넷 없어도 최신 거는 쓸 수 있고, 어, 다만 이제 최신 거 아니라 그전 걸 받으려면 인터넷 써야 되고, 그래서 그런 이제 Mercurial 쪽, 그리고 이제 Mercurial 지원하는 Kiln이라는 그런 공짜 웹 호스팅, 아니 공짜는 아니죠. 두 명까지 공짜 어, 웹 호스팅도 그걸 하고, Bitbucket이나 GitHub는 large file 지원 안 하고요. 그래서 그거를 이제 왜냐면 Perforce 자체는 원래 central 시스템이었고 그런 binary 처리 잘하기로 유명한 거기 때문에 그런 걸 하고 니네가 Git을 클라이언트로 쓸 수 있게 하니까 이제 그러면 니네가 large file extension 제대로 만들어서 배포를 해야 되지 않겠냐 라고 말했더니 이미 개발 중이래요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Perforce가 그거 large file extension 내놓는 순간 아무래도 훨씬 Git이 좀 더 좋아질 것 같고요. 음, 뭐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건 좀 그게 좀 exciting한 뉴스예요. 사실 뭐 다른 Git 그런 large file extension 처리해주는 게 있긴 있는데 좀 Git 쪽을 쓰는 사람들이 그 커뮤니티 자체가 텍스트 외에는 쓰면은 그건 Git을 제대로 쓰는 게 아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가고 있어서 그거는 뭐 조금 아쉬운 부분이고, 어찌 보면은 굉장히 특화된 목적으로 만든 버전 컨트롤 시스템인데 그거 치고는 굉장히 좀 사용법이라던가 이런 거는 좀 많이 딸리는 것 같아요. 오히려 이게 완벽히 generic 시스템이었다면 아 그래 이렇게 좀 복잡한 건 이해가 되는데 그렇게 특화된 걸로 쓰는데도 좀 네, 그런다는 건 좀 문제가 있고, 뭐 뭐든 간에 그게 나오기로 했고요. 그리고 말이 나온 김에 Git 얘기가 나왔으니까 좀 더 제가 최근에 생각한 것도 있는데 뭐냐면 Git이나 Mercurial의 문제는 언제나 그거잖아요. local의 모든 history를 다 받으니까 그 파일 사이즈가 커진다. 뭐 텍스트 파일일 때는 문제가 없고 뭐 좀 좀 낮고 binary 때는 더 문제다 이거였는데, extension 만드는 김에 저는 그런 extension 나왔으면 훨씬 나을 것 같아요. 그 솔직한 얘기로 소스 코드 한, 한 이 년치 들어가 있으면 진짜 이 년 전 거 볼 일은 별로 없거든요. 그러면은 차라리 그 clone을 할 때 clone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는 게 아니라 Mercurial은 작동을 제대로 안 하겠죠. 걔는 diff 기반이기 때문에. Git은 근데 snapshot을 아예 하나씩 받아오는 거기 때문에 차라리 처음부터 지금까지의 모든 걸 박아두는 게 아니라 일단 최신 버전 파일은 두고 두 가지 중에 하나를 하면 될, 더 낫지 않나 싶어요. 그냥 과거에 한 열 개 revision 정도까지만 싱크하는 거, 아니면은 뭐 기간 정해갖고 최신 건 당연히 있고 최근 육 개월 동안 것만 싱크하게 하는 뭐 이런 식으로, 그런 식으로 차라리 클라이언트 쪽에서 하게 되고 remote에서 이제 싱크를 할 때 그냥 동기화할 때 최신 것만 이렇게 동기화하게 이렇게 만들 수 있다면 저는 오히려 훨씬 나아질 것 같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뭐, 뭐 장단점은 있겠지만 그러면 굳이 이 binary extension도 필요 없을 것 같다. large, large file extension도 그 생각까지 들어요. 그래서 이런 게 뭐, 뭐 기본적으로 제가 Git이 어떻게 구현되어 있는지는 그냥 대충만 알기 때문에 그 시스템 구조상 안 될 수도 있는데 저는 그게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. 어찌 보면은 똑같은 거죠. 뭐 이제 뭐 어떤 다른 리, 그 version control 시스템에서 최근 로그 보기 하면은 로그 육 개월치만 보여주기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랑 그런 것처럼 그러면 저는 좀 더 쓸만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저는 일단 뭐 Git보단 Mercurial을 좋아하지만 Mercurial은 이미 뭐 Visual Studio에서 지원을 안 하고 그래서 좀 많이 죽은 것 같아서 Git이나 Mercurial이 하고 있는 이 그 분산 시스템, 분산 distributed version control system, 저는 이건 되게 좋, 좋거든요. 저도 되게 좋아하고 잘 쓰고. 근데 이제 뭐 Git이나 Mercurial 자체는 거기서 시작한 거기 때문에 뭐 Perforce에서 지원하는 그런 그것보다는 자체 지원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유아이도 깨끗하고 유엑스도 깨끗하고 사용례도 훨씬 좋고, 그래서 그건 되게 좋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면서 다른 기능을 많이 포기해야 된다는 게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. 언제나 뭐 파일 사이즈 문제, 뭐 큰 파일, 뭐 세상이 발전하려면 그냥 좀 뭐라 그럴까, 모든 게 나아져야 되는 건데 이거는 이쪽 분 이쪽에선 낫고 저쪽에선 나쁘고 이러니까 확 뭐 한쪽으로 넘어가기가 되게 힘든 것 같더라고요. 특히 게임 회사들은 게임 회사들은 아직도 대부분 뭐 한국에서 에스브이엔 쓸 거고 큰 회사들은 Perforce 쓸 거고, Git으로 쓰고 막 Mercurial 쓰는 건 굉장히 막 binary 때문에 복잡하고 repo 나누고 별 이상한 짓 다 해야 돼서 그렇게 만족스러운 건 아니죠. 차라리 Git으로 다 하고 통째로 처박은 다음에 때때로 다시 git clean하고 다시 파일 다시 넣어갖고 다시 시작하는 게 훨씬 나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, 그래서 뭐 앞으로 한 이, 삼 년 안에는 교통정리가 확실히 되지 않을까 생각하거든요. 이제 뭐 Perforce 같은 회사에서 엄청 미, 이렇게 생각하고 만들고 있으면 그 회사는 참 version control 시스템을 잘 만드는 것 같아요. 그 정도로 오늘 또 Git 얘기, GitSwarm 얘기, 아, narrow cloning 이제 Helix Cloud에 온다는 거, 그리고 Git large file extension 온다는 거, 그리고 large file extension 외에 제가 생각하는 그래도 좀 쓸만한 extension, 그 정도 얘기로 오늘은 마치고, 네, 포프였습니다.